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늘은 게이트에서 엄청난 airdrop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 airdrop 정보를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트위터, 스레드, 그리고 유튜브, 그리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굉장히 빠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SNS 활성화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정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받으시고 다 이 돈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이 TGT라고 하는 코인이 상장이 됐습니다. 도쿄게임즈인데 굉장히 유망합니다. 각설하고 총 75만 개 TGT 코인을 airdrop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참여 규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 KYC 인증을 하고 1GT 코인만 보유를 하게 되면은 75만 개를 나눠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1인당 최대 한도는 5000 GT 코인입니다. 이 GT 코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게이트 코인의 거래소 코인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비트겟도 BGB 코인이 있고 하이퍼리퀴드도 하이프 코인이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 게이트도 이 GT라고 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만 사두면 자동적으로 airdrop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launchpool에서 HODLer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이제 내가 참여 가능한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여기 아래 보시면 이제 airdrop 방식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1 GT코인 이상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그냥 되고요. 스팟 거래, 스팟 지갑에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현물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중요해요. 평균 보유량 1GT 미만인 경우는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최종 토큰 지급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의 시간당 평균 보유량, 그리고 모든 참여자의 시간당 평균 보유량, 그리고 총 airdrop 금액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75만 개가 다 끝나면 airdrop 종료 후 1일 이내에 지갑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내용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도 한번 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게이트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이제 Gate.io에서 게이트로 이름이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링크로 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현물 기준으로 70%가 수수료가 payback이 됩니다. 그리고 선물 기준으로는 80%가 수수료 payback이 돼요. 예를 들어서 게이트에서 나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USDT를 가지고 있다, 이거 어차피 쓰질 않는다 라고 하시면 그냥 게이트에 보내신 다음에 이 GT코인 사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USDT에서 GT코인을 살 때 이 수수료가 발생이 되잖아요. 이 수수료의 현물 기준으로는 70%가 스팟 지갑으로 2시간 이내에 들어와요. 이게 뭐냐면 제가 수수료를 100% payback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만약에 나는 선물 거래량이 많아. 그럼 선물은 80% 수수료가 payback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를 해서 1000불이 수수료로 나갔다. 그러면 20%를 게이트가 가져가고요. 80%를 원래는 제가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80%의 100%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즉 수수료로 1000불이 나갔다. 그럼 800불이 여러분들한테 들어가고 200불이 거래소로 들어갑니다. 그럼 전 중간 마진이 없냐? 예, 전 중간 마진 없어요. 이걸 100% 여러분들한테 다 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 저는 일단 많은 커뮤니티 회원을 많이 모아서 좀 힘을 강력하게 키우기 위해서 저는 지금 제가 referral 수수료 1%도 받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100% 다 드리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TGT 코인 꼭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자산 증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텔레그램도 들어오셔서 궁금한 거 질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